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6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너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아멘. 보증을 서지 말라고 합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보증을 섰다가 망한 사람들이 많죠. 성경도 그래서 절대 보증을 서지 말라고 합니다. 보증에서 벗어나기 전까지는 잠도 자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은 가장 우선적으로 보증에서 벗어나라는 거죠. 보통의 경우 도저히 거절할 수 없어서 보증을 서게 되는데 그러면 돈도 잃고 사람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보증 서 달라는 사람은 이번만 잘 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할 겁니다. 그냥 나만 믿고 그냥 보증을 서 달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말대로 잘 안 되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아무리 확신에 차서 얘기를 한다고 해도 그 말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의 부탁이라고 해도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거절하면 이 사람이 나에게 서운해하지 않을까. 그러다가 보증 서주게 되는데 다 같이 망하게 됩니다. 당장은 서운하겠지만 시간 지나면 괜찮아집니다. 그러니 차라리 돈을 주거나 밥을 사주거나 격려해 주는 게 낫습니다. 절대 보증을 서면 안 됩니다. 6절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의 양식을 모으느니라. 아멘. 게으른 자들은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얻으라고 합니다. 그 지혜가 뭐냐 하면 지도자도 없는데 열심히 일한다는 거죠. 개미는 누가 시켜서 억지로 일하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일을 한다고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니고 양식을 더 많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런 보상이 없는데도 그냥 열심히 일합니다. 게으른 자들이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게으른 자들은 주인 있으면 열심히 일하는 척하죠. 보는 사람 없으면 일 안 합니다. 반면에 부지런한 사람들은 사람들이 보건 보지 않건 열심히 일하죠. 우리들은 사람들 눈치 보면서 일해서는 안 됩니다. 개미처럼 누가 보건 보지 않건 간에 나의 최선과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데도 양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운 거죠. 요셉도 노예로 있었지만 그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성실하게 일을 했기 때문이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이신 겁니다. 두 번째 개미에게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미리 예비하는 것입니다. 개미는 겨울을 위해 먹을 것을 예비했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전했던 말씀이죠. 개미는 작고 연약하지만 60억 년 가까이 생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미리 예비하였기 때문이죠. 게으른 자들은 뒤를 예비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의 것만 생각하죠. 눈앞에 편한 것만 생각합니다. 요셉은 7년 흉년을 예비했죠. 총리에 오르자마자 7년 흉년을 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예비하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들은, 게으른 자들은 예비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의 편안함만을 생각합니다. 9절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잠자는 것은 일하는 것보다 편하고 좋죠. 하지만 편하고 좋은 것만 찾다 보면 나중에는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곤핍이 군사같이 몰려옵니다. 그러니 잠자기를 즐겨서는 안 됩니다. 지혜로운 자들은 잠자리에서 빨리 일어나는 자입니다. 그래서 내일을 예비하는 자들이죠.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순간의 편안함만을 생각하는 자들은 어리석은 자들이고 게으른 자들이고 미련한 자들입니다. 12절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고 손가락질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아멘. 불량하고 악한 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들은 구부러진 말을 합니다. 구부러진 말은 진실이 아닌 왜곡된 말이고 거짓된 말이죠. 이런 말들을 함으로 사람들을 곤경에 빠뜨리는 것이고 오해를 불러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눈짓, 발짓, 손가락질합니다.
왜 말을 하지 않고 눈짓, 발짓, 손짓 하는 걸까요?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또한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하려는 겁니다. 이를 볼 때 바르고 정직한 게 아니죠. 악을 꾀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이 항상 다툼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들의 최후는 재앙이 갑자기 닥치는 거죠. 그래서 멸망하게 된다고 합니다. 구부러진 말하는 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뒤에서 욕하고 모함하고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말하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거짓되고 정직하지 아니한 말을 하는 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결국은 나를 곤경에 빠뜨리기 때문이죠. 사람은 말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하거나 떳떳하지 못한 말을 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결국엔 그 사람으로 인해 내가 곤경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16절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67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신체 기관을 예로 들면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교만한 눈입니다. 눈이 교만하다는 것은 눈이 높은 건데, 눈이 높으면 만족을 모르고 감사를 모릅니다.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서도 더 좋은 것을 탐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만한 눈이라고 한 거죠. 지금 내가 감사보다 불평이 많다면 내 눈이 교만한 겁니다. 교만한 눈은 감사로 덮어버려야 합니다. 늘 감사하고 자족할 때 교만한 눈이 겸손한 눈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자, 둘째, 거짓된 혀입니다. 하나님께서 거짓된 혀를 미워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은 참이고 진리이시고 거짓이 조금도 없기 때문이죠. 거짓은 사단 마귀의 속성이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거짓과 거짓말을 멀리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오직 참과 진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 셋째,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입니다. 사람들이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이유가 뭘까요? 왜 아무런 죄도 없는 자의 피를 흘릴까요?
욕심 때문입니다. 내 욕심 때문에 아무런 죄가 없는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는 거죠. 가인이 아무런 죄가 없는 동생을 죽인 것은 가인의 욕심 때문입니다. 가인은 동생보다 더 인정받고 싶었고 더 앞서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니까 동생을 죽인 거죠. 내 욕심 때문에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혀서는 안 됩니다. 그게 바로 무지한 자에게 피를 흘리게 하는 거죠. 나로 인해 그 어느 누구도 피해를 입게 해서는 안 됩니다. 넷째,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악으로 달려가는 발입니다. 먼저 계교는 잔머리, 잔꾀와 같은 거죠. 악으로 달려가는 재빠른 발도 잔머리이고 잔꾀인데 아주 약은 거죠. 나쁜 일에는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선한 사람들을 속여서 이익을 보려고 하는 자들이죠. 쉽게 돈을 벌려고 악한 꾀를 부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선한 마음을 가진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마음이 순수하고 청결한 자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마음이 깨끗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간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과 아담 사이를 뱀이 이간질했죠. 그로 인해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이간질이 심각한 죄인 것은 이 이간질 때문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기 때문입니다. 인간과 하나님 사이가 멀어진 것도 이간질 때문이죠. 공동체도 이간질로 인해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특히 이 이간질은 입술로 하죠. 그것도 뒤에서 자꾸만 욕을 합니다. 중상모략하고 오해를 불러 일으킵니다. 우리는 이간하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이간질은 사단 마귀의 속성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간질하지 않으시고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들도 이간하는 자가 아니라 화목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절대 이간질해서는 안 됩니다. 뒤에서 남욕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을 살펴보았는데 이러한 것들을 꼭 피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겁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 중에 어떤 것들에 해당되나요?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할까요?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을 멀리 할 것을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것들을 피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들을 멀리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